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개척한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말씀과 같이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시작, 시작에 관한 말씀이 창세기라고 말한다면 끝, 즉 종말에 관한 말씀은 바로 데살로니가 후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시작의 말씀은 창세기, 종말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후서에 집중적으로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 그 어디에도 문제가 없는 곳이 없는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에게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는 바로 이 장 이 절에 보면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쉬 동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아니할 그것이라. 주의 날, 주님 강림, 재림하신 날이 이미 임했다라고 하면서 우리 마음들이 동심하며 또한 하던 일을 멈추고 또한 안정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이러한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에 휩싸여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가장 큰 염려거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전 세계 인구의 이십육 퍼센트가 마실 물이 없다고 합니다. 물은 물이되 마실 수 없는 물, 마음 놓고 마실 수 없는 물, 그러니까 네 명 중에 한 명은 마실 물이 없습니다. 바로 그 한 사람이 내 자신이라고 본다면 그 한 사람이 바로 나의 가족 중에 한 사람, 우리 교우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보다 심각하게 피부에 와 닿게 기도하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의 문제에 대해서 깊이 걱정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도 바울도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쓰면서 오늘 본문을 기록할 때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재림에 대한 이해를 바로 알기를 원하여 급히 쓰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가 생각하는 이 염려는 상당히 컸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는 어떠한 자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우리의 시민권에 하늘에 있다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 바로 어떠한 사람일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깊이 나눌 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믿음이 성장해 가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입니다. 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우리 믿음이 성장해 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입니다. 초대교회 문헌에 보면 당시 핍박은 실로 엄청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는 이 일조차 부인하지 아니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이 교회가 바로 훌륭한 교회였는데 이 교회를 사도 바울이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왜 핍박을 받고 있을까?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이 고난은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믿는 제우스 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신을 믿지 아니하고 대신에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를 경배한다고 하니까 그들은 의아하게 여기고 핍박을 가했던 것입니다. 단순히 예수를 믿는 이유로 핍박을 받는데 그 핍박은 생명을 내놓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야만이 견딜 수 있는 이런 핍박 안에 거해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거센 핍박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떠했습니까? 믿음이 더욱 자라고 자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삼 절 읽는 것처럼 서로 사랑함이 풍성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믿음과 사랑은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에서 믿음이 자라면 사랑할 수가 있고, 믿음이 자란다는 것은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요, 교회를 사랑한다는 사람은 믿음이 성숙되어 있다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고난의 때 위기가 오면 믿음을 저버리고 마치 믿음을 파손시키는 것처럼 그러한 상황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믿음의 사람들은 어떠했는가? 위기의 때에 오히려 기회로 여겼습니다. 대표적인 인물 노아를 볼 때에 홍수 심판의 경고를 받은 후에 그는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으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따가운 눈총을 그리고 조롱을 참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미움과 버림과 그리고 보디발의 유혹의 누명을 그는 견뎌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가족을 구원하고 애굽의 총리가 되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드라마틱한 인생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특별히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면 요셉은 형들에게 말하기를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 편에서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과 위기가 오면 기회로 여기는 하나님께 쓰임받은 자들은 하나님 편에서 생각을 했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성장했고 믿음이 성숙해지니 서로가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수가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정말 믿음 좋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보통 때는 잘 구분이 안 되지만은 어떠한 어려움이 시련이 올 때에 우리는 금방 알 수가 있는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백성인 것을 사도 바울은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집중하며 그리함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마침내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신하는 이 믿음을 붙잡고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냈지만은 그들에게 그 시간은 헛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들이 약속의 땅 들어가기까지 사십 년은 광야에서 보내야만이 믿음이 준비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반면에 믿음이 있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변치 않는 그 믿음을 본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더 빨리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길어도 나쁜 것도 아니요 짧다고 좋은 것도 아니요 상황 그때그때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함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편에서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너희가 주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라. 오 절 함께 읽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사도는 여기에서 고난을 공의로운 심판의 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는 증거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나쁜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기준이 되는 것이 이거야 라고 말씀하면서 고난 중에 신앙을 붙잡아야 할 이유를 우리에게 이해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 주님 재림할 때에 공의의 심판이 그때는 있을 것인데 그때의 기준은 우리가 고난 가운데 어떻게 대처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지금 깨닫고 신앙을 붙잡고 주님 강림을 소망하는 그런 자로 우리를 이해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달을 위하여 고난을 받느니라. You are suffering. 지금 현재 시제로서 과거의 고난이 지금까지 계속되어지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십자가 지키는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고난은 계속 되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난이 지나면 다음에는 이제 편안해지겠지라는 것, 우리 기대지만은 하나님은 이러한 고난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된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늘 그때그때 그 순간마다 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시고 더 큰 복을 주시려고 하실까라는 기대로 오히려 기쁨으로 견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헨리 나우웬의 책에서 실천하는 영성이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서커스 리더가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내가 거꾸로 공중을 날아다닐 때의 사람들이 나를 영웅 취급했는데 실은 내가 영웅이 아니라 내 손을 붙잡아준 내 뒤에 그 누군가 내 손을 붙잡아 준 사람이 바로 영웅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잘 견딜 수 있는 것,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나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손을 붙잡아 줄 수 있는 것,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그때 주께 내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그리함으로 하나님께서 내 손을 꽉 잡아주심으로 나는 안전하고, 어쩌면 사람들이 내가 믿음이 좋고 내가 대단한 사람처럼 여기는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내 손을 내밀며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냥 손을 내밀고 그 사람이 나를 잡아줄 줄 믿는 이 믿음이 바로 다른 사람이 보시기에 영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견딜 수 있는 것은 어려움이 있을 때 있을 때마다 주님께 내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밀 때에 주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자가 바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입니다. 이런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위로해 주시고 응원해 주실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에 들어갈 때에 일 장 구 절에 보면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그의 지도자 모세가 이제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 그에게 새로운 리더, 리더십을 주면서 이런 용기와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 같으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준비시켜 주시고 주님께 손을 내밀며 주님께서 붙잡아 주실 것을 믿는 믿음만 있다면 넉넉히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취할 수 있는 이러한 지도자로 하나님 용기를 주시고 감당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당하면 마치 나의 삶이 망가지고 모든 시간, 상황을 낭비하고 잃어버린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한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들은 앞을 향하여 열심히 달려가는데 내가 지금 멈춰 있고 있는 것조차 다 잃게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생의 낙오자처럼 하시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그 순간은 다 잃게 되어지고 내 자신이 보이지 않습니다. 소망도 비전도 없어지고 또한 기대도 그렇고 나의 힘마저 다 빠져 무엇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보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는 소급이란 말 되찾아 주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되찾아 주시고 그 고난을 통하여 더 힘있게 갈 수 있도록 나를 잘 연단시켜 주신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오늘 칠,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은 환난 받는 이들을 안식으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고난은 유익이다라는 말이 맞는 것이요, 결코 고난받을 때 우리는 다 잃고 낙심할 이유가 없듯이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면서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소망과 사랑이 보여야 하는 것이죠. 어떤 분에게 하나님 앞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십팔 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도가 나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기뻐할 조건도 없고 감사할 조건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고, 이것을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좋을 때만 아니라 시간이 없을 때도 나쁠 때도 감사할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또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말은 쉽지만은 실제 살다 보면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지만은 하나님 앞에 구하면 후히 주시고 또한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능력의 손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비밀을 경험하고 아는 자는 그래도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날을 소망하라. 십 절 읽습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박해와 환난 가운데 견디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주님께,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공의로 갚아주실 것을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소망이 없다면 견딜 힘이 없고 용기도 나지 않고 그럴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은 무엇입니까? 팔, 구 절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입니다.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오히려 믿는 자들을 힘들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힘들게 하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견딜 수 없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가는 그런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박해를 받는 자들은 어떠한가? 주의 나라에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녀로 여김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많은 사람들을 소개할 때에 믿음을 따라 죽은 자들이 있습니다. 아벨도 에녹도 노아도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사라, 이분들은 믿음을 지켜 죽은 자들인데 더 나은 본향을 찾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는데 이들은 주 예수를 바라보는 자들이고 그들은 영광의 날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상황 가운데 주의 날을 바라보면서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날은 영광의 날이요 주의 날이요 모든 믿는 자들이 칠 절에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불꽃 중에 나타나실 때에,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또 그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주중의 시간을 보내면서 사순절에 하나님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기도 합니다. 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안식은 주님 오실 때지만은 삶에서 순간순간 하나님 역사하시고 간섭해 주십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어떠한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어떠한 큰 일을, 큰 프로젝트를 시작해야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나치기 쉬운 매우 작은 것 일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작은 것을 더 귀히 여기고 섬기고 시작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하다 보면 영광의 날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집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이십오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까지 말씀하시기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것은 어려운 것이 하나도 아닙니다. 매우 쉬운 것이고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이고 내가 손쉽게 할 수 있는 이 일을 주님은 매우 크게 보셨고 이 일이 영광의 날을 소망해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에 우리의 삶은 멀리지 아니하고 매우 작은 것 시작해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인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시대마다 합당한 자를 쓰십니다. 그 많은 사람 중에 하나님은 합당한 자를 찾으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는 계속 이어지지 아니하고 가나안에 들어갈 때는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셨습니다. 쓰셨습니다. 그를 부르셨던 것입니다. 엘리야를 쓰시고 또한 그 이어서 엘리야가 아닌 엘리사를 또한 하나님은 쓰시게 하여 엘리사 시대를 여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이나 예나 동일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입니다. 변함이 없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합당한 자로 살고 내일, 다음, 내년에 산다면 동일하게 우리는 변함없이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합당한 자로 부르시고 사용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이 막 자라고 있는 어린 아이와 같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걱정이 되는 것은 거짓 선생들로부터 미혹을 받아 어려움에 처하니 오늘 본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는 이런 자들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성장하는 자야. 주저앉지 말아야 하고 위기를 기회로 여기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 그리고 주의 나라를 위하여 수고하는 자다. 그리고 주의 나라를 소망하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것이 이런 상황 가운데 극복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 주간 믿음 위에서 굳게 서서 인내하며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소망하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 이것이 삶의 목적이고 삶의 방식이고 삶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주께서 영광을 받으시며 저와 여러분에게도 영광이 되는 이 말씀 바로 오늘 일 장 마지막 절 십이 절에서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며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